안녕하세요, 체리심마니입니다. 오늘은 호두나무를 농장에 심어 놓은 게 제법 많아요. 근데 아직도 보면 호두나무 찾아다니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대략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호두는 산에는 산에 심는 수종이긴 한데 답이 없어요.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이 달려도 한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나오거든요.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나오는데 뭐 공식적인 경매가가 호두는 아무리 좋아도 키로에 만 원이에요. 근데 지난 겨울에 여기에 거름을 요 나무에, 여기 구 년생이에요. 구 년생인데 거름을 유박을 세 포대를 줬어요. 그럼 거름값이 삼만 원인데 오 킬로그램를 다 따봐야 거름값 지하고 나면 남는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일간에 보면 뭐 왜성호두라고 많이들 이야기 하시는데 묘목 찾을 때 농장을 하시는 분한테 가서 사야 돼요. 이게 왜 그런가 하면 분명히 저도 여기 농장에 한 천주가량 식재를 해놨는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지금 호두 묘목 파는 사람들 일괄적으로 다 똑같은 말들을 해요. 알도 크고 손으로 다 까먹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. 근데 오십 퍼센트는 손으로 안 까지는 호두가 있어요. 이제 업자들 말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. 아, 뭐 기후변화 때문에 호두가 그렇게 나오더라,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끝이에요. 잘잘못은 소비자가 판단해서 배상을 받아야 되는데 배상을 안 해주죠. 해주려고 노력도 안 하고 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호두를 팔 년차, 구 년차 되거든요. 여기 구 년생, 얘들도 똑같이 구 년생이에요. 근데 보면 큰 나무는 이렇게 열매를 많이 달고 있지만 또 옆에 잘 안 큰, 천천히 크는 나무들은 보면 열매도 몇 개 없어요. 그래서 임업하시는 분들이 호두에 대해서 환상을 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. 뭐 저 역시도 처음에는 호두를 이렇게 호두 농장을 조성해 놓고 뭐 한 천 주, 천오백 주 정도 식재를, 식재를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 돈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실제 그만큼이 안 나와요. 물론 뭐 예중에도 손으로 까먹고 맛도 좋은 곳에 있어요. 있는데 만평에 천오백 주 정도 식재를 했는데 투자한 만큼이 안 나온다는 거죠. 투자한 만큼이. 그래도 진짜로 임야를 사서 호두나무를 심어 놓고 한 십 년 정도 기다릴 수 있는 분들은 하시면 돼요.
근데 묘목 파시는 분들이 하는 것처럼 뭐 삼 년에 몇 킬로, 사 년에 몇 킬로 이런 호두나무는 없습니다. 없고, 열매도 그 사람이 호두나무를 식재해 놓고 키우고 있으면 가을에 가서 확인을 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. 뭐 저 같은 경우도 뭐 열매 사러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. 종자로 쓴다고 사러 오시면 뭐 그냥 파는 것보다는 조금 비싸게 파는데 양이 없어요. 양이. 여기 지금 식재 면적으로 하면 한 만 한 이천 평 되는데 구 년 차예요. 중간에 한번 수종 갱신을 했어요. 좋은 거 몇 나무 빼놓고는. 그런다 해도 지금 야네들이 요런 나무들이 한 사 년 차, 오 년 차 되거든요. 몇 개 없어요. 한 스무 개 정도? 스무 개 정도 밖에 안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종자로 팔면 괜찮은데 이게 뭐 식용으로 팔면 계산이 안 나와요. 호두농사는 딱히 뭐 산에는 할 만한 게 없어요. 산에 뭐 저처럼 저렇게 해서 체리를 심으러 하면 뭐 사람들이 체리 묘목값 비싼데 그걸 또 언제 심노 이러는데, 따보면 체리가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뭐 옆에 저 옆에 작게 평탄지 작은 만들어 평탄해서 이제 심어놓은 더덕 같은 경우는 차라리 산 같으면 묘목 싼 거, 묘목 뭐 전혀 그래도 가치가 없는 거는 심을 수 없으니까 산초나무가 묘목값은 제일 싸거든요. 산초 심어 놓고 무시하고 차라리 더덕을 다 파종해 놓고 더덕을 키우는 게 훨씬 재미는 좋습니다. 우리나라 남성들이 더덕 싫어하는 남성은 없거든요. 그러면 이제 한 사 년차 접어들면 산에서는 이제 그때 거름 주고 키워도 한 사 년차 돼야 사 년차 가을부터 이제 캘만 하거든요. 그럼 내가 하루에 삼십 킬로그램를 캐면 하루 육십만 원 버는 거고요. 오십 킬로그램 캐면 백만 원 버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산에는 더덕 파종이 한 번 되면 평생 로테이션으로 계속 돌 수 있어요. 예. 떨어져, 떨어져 있는 씨앗이 또 날 거니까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고, 또 한 가지는 뭐 작년에 신설된 법인지 예전부터 있었던 법인지는 몰라요. 저도 작년에 알았는데 산지 일시사용 신고라는 법령이 있습니다. 그 법령을 잘 이용을 하시면 시작할 때, 어, 화전에 밭처럼, 밭처럼 계단식으로 크, 계단을 크게 크게 해서 밭처럼 만들어 놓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. 그거는 뭐 산주들 본인들이 찾아보고 공부해보고 하셔야 될 부분이고, 뭐 제가 뭐 그렇게 산을 만지면 불법적인 내용이 좀 많이 따라가 붙어요. 그걸 감수하실 생각을 하고 하셔야 됩니다. 오늘 내용은 호두나무에 너무 귀 기울이지 말아라. 호두나무 너무 목맬 필요 없습니다. 제가 한 팔 년 구 년 해봤는데 답이, 답은 안 나와요. 생활비 포함해서 이렇게 한 작업하면 일 년에 약 치는 거, 뭐 풀 베는 거, 뭐 포크레인 작업하는 거 이래 하면 생활비 빼고도 뭐 농장에 들어가는 것만 한 이, 삼천 원 들어가는데 이, 삼천이 안 나와요. 나올 수가 없겠죠. 오 년, 육 년씩 되는 나무들이 지금 보면 육, 칠십 개 정도 해야 거의 한 일 킬로그램 되거든요. 많이 달린 나무가 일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. 소량 개수를 셀 수 있을 정도 달고 있는 나무들도 아직 많아요. 그러니까 호두농사 크게 너무 기대 많이 하지 마시라고 동영상 찍어 올립니다. 체리 십만이었고요. 체리는 한 이백오십 주 있는데 체리를 더 많이 심을 생각이에요. 체리가 팔아보니까 아주 괜찮아요. 삼 년 차인데 이백 주에서 이백오십 주에서 삼 년 차에 한 팔십 킬로그램 땄거든요. 내년에는 또 내년에 달리는 걸 봐야 되겠죠. 어, 아무래도 나무 수형을 보면 내년에는 한 칠백에서 일 톤 정도 예상이 돼요. 되니까 감안하시고 수종 선택, 특히 임업 후계자들은 그 산림수종이라고 못을 탁 박아버리면 심을 만한 게 별로 없어요. 제가 팔아보니까 다래는 괜찮은데 이게 또 다래는 좋긴 한데 좋은 품종도 많이 나오고 해서 돈은 들, 돈은 벌 수 있는데 단점이 있어요. 다래는 단점이 묘목값은 싸요. 근데 시설비가 상당히 많이 듭니다. 어쨌든 간에 다래 덤불을 이 미터 정도 위에 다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덕시설을 다 해야 돼요. 그 비용이 상당히 많이 나오더라고요. 견적을 빼보면 한 삼천 평만 한다 해도 뭐 업자들 주면 한 칠, 팔천만 원씩 이래 들어가죠. 내가 자재 사가지고 쓴다 해도 어, 한 이천 정도는 들어요. 자재값도 많이 비싸고 하기 때문에 다래도 그렇게 추천할 만한 품종은 못 돼요. 시작할 때 너무 큰 돈이 들어서. 그래서 이제 뭐 길 좀 많이 내놓고 하면 길 양옆으로 크게 크게 해서 저는 체리나무 같은 거 심어 놓으면 음, 돈 버는 거는 <laughs> 쟤네들이 벌어줄 것 같아요. 더덕하고 체리 이 정도지, 산림에서 아직도 뭐 큰 돈을 벌 수 있을 만한 작물은 잘 없어요. 뭐 원체 능력이 좋으신 분들은 뭐 산나물만 갖고도 일 년에 몇 억씩 버는 분들도 많지만, 그거는 이제 그 한두 사람 이야기고요. 시작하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나물 종류는 삼가해 주시는 게 좋고, 뭐 좋다, 좋으나 나쁘나 그래도 임야에는 나무가 서 있어야, 나무가 서 있어야 그래도 시간이 지났을 때 돈은 됩니다. 한 십 년차 되면 맹 호두나무도 돈은 돼요. 십 년차 정도 들어서면 적어도 한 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 정도 나오면 뭐 본인 먹고 살 정도는 안 되겠습니까? 근데 이제 십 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기니까 제가 요런 내용을 올립니다. 도움이 조금 되셨으면, 어, 나가실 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끝.